안녕하세요. 이번에 검정고시 문제 풀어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 어, 저도 처음 풀어봅니다. 살면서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없는데요. 어, 문제가 이십 문제까지밖에 없네요. 그래서 한번 풀어볼게요. 얼마나 걸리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시험 시간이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거 안에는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일 번부터 볼게요. 일 번은 그냥 더하기 빼기 문제네요. 음, 요거랑 더해가지고 맞춰주면은 이제 없어지겠죠? 얘가 이렇게 없어지고 요거랑 요거 빼주면 되니까 일 번. 아, 그리고 보기가 어, 좋네요. 보기가 사지선다입니다. 오지선다도 아니에요. 자, 이건 이 넣으면 되니까 팔 빼기 십 플러스 a가 영 되면 되겠죠? 그럼 a가 사. 자, 그리고 얘도 인수분해했을 때 식이 짝짝 맞아야 되니까 a가 삼인 거 알 수 있죠. 넘어가고 사는 켤레복소수 요거 어, 문제가 되게 쉽네요. 그래서 이 번. 중근 갖는다고 했으니까 일이겠네요. 일 번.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그냥 여기 있는 값 해주면 되니까 삼 번. 자, 얘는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여기 꼬다리가 최대인지 한번 확인해 주면 되겠죠. 그래서 최대. 어, 그리고 팔 번 볼게요. 팔 번은 부등식 나타내는 거. A 값은 지금 얘가 어, 요거는 이제 뭐 한 번씩 이제 암산 됐지만 한 번씩 써서 보면은 넘어가고 풀마 오잖아요. 그러면은 사랑 마이너스 육이겠죠. 풀마 오니까 포개지면서 어, 내분하는 점은 삼 대 일이니까 일단 한 칸, 두 칸, 세 칸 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딱 요 지점 일 콤마 이 찍히겠네요. 이 번입니다. 자, 그리고 거리, 점과 직선 사이 거리. 요거는 이제 이 루트 이인 거에서 루트 이 빼좀 이가 이니까 루트 이 루트 이에서 딱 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죠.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. 자, 그리고 어, 얘는 지나는 점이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반지름이 요거 성립하면 안 되니까 일 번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대칭 이동이니까 삼 콤마 일로 찍히겠죠. 검정고시 문제는 되게 쉽네요. 집합인 거는 작은, 유명한, 키가 큰, 요거 빼고 사 번. 자, 십사 번에는 A 빼기 B니까 B를 빼준 거니까 요게 하나 없어지겠죠. 그 다음 팔도 하나 없어지겠네요. 그럼 이, 사가 남아있는 거 일 번. 자, 그리고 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P면 Q이다. 얘가 이죠. 이가 들어가야 되니까 사. 자, 그러면은 십오 번도 사 번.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합성이니까 일 합성해서 가면은 B고요. B 합성해서 오면은 일이네요. 그래서 십육 번에 일 번. 십육 번에 일 번이고, 그 다음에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어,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오 역함수 들어가려면 이가 돼야겠죠. 그래서 이. 십팔 번은 평행이동 물어보는 건데 얘가 이죠. 그리고 요거 사니까 이 콤마 사 찍히겠네요. 그래서 A 플러스 B 하라고 했으니까 삼 번 이렇게 되겠죠.
그리고 네 종류 카드 경우에서 나열하는 거니까 그냥 사, 삼, 이잖아요. 사, 삼, 이. 그래서 사 번. 그 다음에 이십 번 보면은 경우의 수 선택하는 거니까 오 씨 이네요. 오 씨 이. 그래서 삼 번. 자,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. 한 삼 분 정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아마, 어, 검정고시 수학 문제는 수능이랑 연관이 없다. 거의 이 점짜리, 삼 점짜리 낮은 수준의 문제네요. 한번 풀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